미주 한인총연합회 조정위원회는 지난 십육 일 엘에이 가든 스위트 호텔에서 정기총회 개최 및 새 회장 선출에 인준했습니다. 이날 열린 정기총회에서는 새 회장으로 김재권 씨가 선출됐으며 조정위원회는 제이십오 대 총회장 징계안건 또한 결의했습니다. 징계안건은 회장 자격 정지와 오 년간 회원 자격을 박탈하는 등의 내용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김재권 씨가 새 회장으로 선출됨에 따라 한편에서 두 명의 회장이 선출돼 향후 미주총연의 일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정순 현 회장 측은 단독 입후보한 이정순 회장을 지난달 십팔 일 당선자로 발표했으며 이에 반발한 조정위원회는 이 문제를 계기로 십육 일 정기총회를 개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미주 한인들을 위해 힘써 단합해야 하는 미주총연으로 인해 현재 많은 한인들은 우려를 표하고 있으며 이민사회에도 큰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